안녕하세요. 길을 걷는 사람 길만이입니다. 오늘은 작가 붉은 달님께서 쓰신 RED Moon Cafe라는 책을 읽어드리는 두번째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렌지 생강차. 금요일 저녁 남들이 불금을 보낼 때 나는 미지근하면서 따뜻한 금요일 밤을 보내고 있다. 혼자서. 오늘 나와 글쓰기를 함께 하기로 했던 친구는 발가락이 다친 것과 함께 기관지의 건강이 좋지 않아 쉬기로 했다. 하지만 우리는 샐러드를 함께 먹으며 수다를 떨었으니 충분하다. 혼자서 아무 스스럼 없이 이 카페 아모르미오에 발길을 디뎠다. 역시 인기 있는 카페라서 한 번의 테이블 자리로 입성하지 못하였다. 바에서 앉아 기다리고 있는데 자리가 나면 안내해 주겠다고 했다. 아주 잠깐의 망설임. 그냥 나갈까 말까 하는 그런 망설임이 있었지만 까닭 모를 이곳 직원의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말투. 자리가 나면 안내해 드릴게요. 이 한마디에 나는 눌러앉기로 한다. 약간 춥기에 챙겨온 회색의 얇고 긴 가디건을 바의 긴 의자 위에 앉아있는 나의 다리 위에 덮고 나는 메뉴를 보고 신중하게 선택한다. 커피를 마시고 싶지만 나의 이성이 이를 말린다. 도대체 얼마나 잠을 못 자야 정신을 차리겠냐고. 뭐 오늘은 금요일 밤이니 상관없긴 하다만 그래도. 그래서 이성적인 나는 차를 시킨다. 생강, 오렌지 향이 나고 따뜻한 이런 여름밤에 묘하게 어울리는 그런 차. 생강이 에어컨으로 냉해진 나의 몸을 덮여주겠지. 어느덧 혼자 있던 바의 자리는 나 말고 두 명의 손님이 늘었다. 음악이 고막을 쿵쿵 때리고 때로는 가슴을 때려서 조명만 더 어둡다면 나는 클럽에서처럼 몸을 흔들지도 모르겠다. 지금 내 앞에 키보드가 있는 지금 나는 이 박자에 맞추어 손가락을 흔들어 대며 키보드 위에서 춤추는 수밖에. 마치 뉴욕의 한 복판에 와 있는 느낌. 뉴욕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뉴욕 타령하긴. 이러다 보니 자리가 났다. 그런데 4명 자리라 내가 앉기에는 좀 그런가 보다.
우아한 척 아무렇지 않게 옆에 두 여자에게 자리를 양보한다. 약간 신경에 거슬리기는 했지만 괜찮다. 여기에 있는 점원이 우아한 태도로 2인 좌석이 나면 안내해준다고 했으니. 꼭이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았지만 꼭꼭 눌러 말하는 그의 목소리가 주는 확신에 나는 말려든다. 말려든다는 말이 좀 속된 표현인가? 그럼 그가 주는 확신을 나는 받아들인다. 이렇게 쓰면 되려나? 아무튼 자리가 언젠가는 나겠지 하며 기다리다가 자리가 준비되었으니 안내해주겠다는 소리를 듣는다. 내가 차를 담은 쟁반을 옮길 필요 없이 그가 쟁반을 자리에까지 옮겨다 준다. 나는 들릴락 말락하게 음악 소리에 어차피 묻히어버릴 고맙습니다 라는 짧은 문장을 소리내어 말한다. 그에게 들렸을지는 모른다. 하지만 고맙습니다의 기운이 그에게 작게나마 퍼지길 기원할 뿐. 자리에 앉는다. 짐은 나의 맞은편에 두고 내 친구 대신 자리를 지키라며 차를 조금 더 우려 먹으라는 조언을 무시한 채 그저 티백을 꺼내지 않고 주구장창 우려내고 있다. 참, 의식의 흐름대로 쓰면 단어가 나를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인도한다. 우려라는 단어를 쓰니 전 유엔 사무총장이 무슨 일만 터지면 이러이러해서 우려됩니다 하며 해결책은 하나도 제시하지 않던 것이 생각난다. 지금 차를 하염없이 우려먹는 나는 무엇에 대해 우려하고 있나? 혹시 기다리던 것이 오지 않을까봐 우려하는 것은 아닌가? 마치 바에 앉아 기다리면서 혹시나 자리가 안 나는 건가 하고 우려하는 것처럼. 어렸을 적에 나는 버스를 기다리다 운 적이 있다. 그때 옆에서 어느 부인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얘야, 왜 우니? 그래서 나는 버스가 오지 않아 운다 하였다. 그녀는 버스는 올 거라고 이 단순한 한마디를 해주고 떠났다. 버스는 왔다. 좀 오래 기다리기는 했지만 내가 그때 집으로 왔으니 어쨌든 버스는 왔을 게다.
나에게 지금 힘겹게 오는 이가 있을까? 나와 로맨스를 함께할 이든 아니면 나와 뭔가 함께 나눌 이들. 그들은 그네들의 인생을 여행하며 쉽게 오고 있을까? 때로 나는 즐겁지만 때때로 나는 그들을 기다리기가 힘에 겨워 이렇게 글을 쓰며 나를 위로한다. 시럽. 덥고 더운 여름날 긴긴 치마를 입고 길을 나섰다. 밖은 덥지만 카페 안은 꽤 춥기에 카페 안의 공간은 초가을의 날씨 같다. 계산대 앞에서 스콘을 하나 주문하고 블랙티 라떼를 시킨다. 시럽이 들어가는지 물었다. 시럽이 역시나 들어간다는 블랙티 라떼. 시럽을 먹으면 더 더 갈증을 느끼겠지. 단 것을 마셔서 마시기 전보다 갈증이 더욱더 심해졌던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니 시럽은 웬만하면 뺀다. 그래야 내 몸에 대한 죄책감이 덜하다. 그런데 스콘에 딸려 나오는 라즈베리 잼을 생각 못했구나. 아차차. 괜찮다. 이 정도야 뭐. 살면서 조금의 짐이라도 내 어깨 위에 오래 짊어지고 있으면 꽤 버거울 게다. 새는 날아가면서 뒤돌아보지 않는다. 이 책에서 나온 것처럼 가벼운 물병이라도 오래 들고 있다면 팔이 아플 테니 시럽을 뺀다. 그리고 내 마음에 쌓이려고 하는 작은 죄책감을 떨쳐버린다. 그런 죄책감 마음에 오래 담아두면, 오래 들고 있으면 기운이 빠질 터이니. 어제 새벽 3시에 자서 오늘 9시쯤 느지막이 일어난 나는 게으른 사람이다. 하지만 그래도 10시에 하는 요가 수업에 다녀왔으니 나란 사람 참 장하다. 요즘 일이 전보다 적어져 한가로운 시간이 많아 죄책감이 들려 할 때 뭐 어떠냐, 건강하면 되지 라고 말하며 나를 달랜다. 어제 쓴 글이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렇다 해도 어제 쓰려고 한 분량을 채우지 않았는가. 나란 사람 참 장하다.
밖에 나올 때 별다른 화장을 하고 나오지 않아도 장미향 향수를 뿌려 글을 쓰는 이 순간에 내 치마 밑단에서 장미향은 은은히 풍겨나오지 않는가. 나란 사람 참 장하다. 아침에 샐러드를 먹어 몸을 건강하게 했다. 역시 장하다. 나는 오늘 잘한 것이 참 많다. 시럽을 빼달라고 부탁하는 것처럼 나는 내 마음에게 부탁한다. 마음아, 죄책감 따위는 내 마음에서 빼주겠니? 몸의 갈증만큼이나 마음의 갈증도 나를 힘들게 하거든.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이렇게 부탁한다. 피스타치오 마카롱. 틱! 이런 또 빨간 코트에 분설탕을 또 엎질렀다. 벌써 오늘 이런 일이 세 번째. 이제는 손바닥으로 이불 털듯이 팡팡 터는 것도 포기하고 그냥 손을 놓고 앉아있다. 저 멀리서 어떤 남자가 나를 한심하게 쳐다보는 듯하다. 그저 내 기분 탓일 게지. 혼자 크리스마스에 식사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렇게 설탕 범벅이 된 코트를 입고 앉아있는 내 꼴이란. 분설탕만큼 하얀 식탁보 위에는 금테를 두른 작은 접시가 놓여있다. 그리고 접시 한가운데는 피스타치오 마카롱이 놓여있다. 한 입에 다 먹어버릴까? 두세 입에 나눠 먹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나를 한심하게 쳐다보던 남자가 내 쪽으로 걸어온다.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이건 또 무슨 클리셰지? 난 이 세상에서 틀에 박힌 클리셰는 제일 싫어하는데. 저처럼 음악이 나오면 자동으로 리듬을 타는 분을 이런 식당에서 보는 건 처음이라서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마침 아리아나 그란데의 Almost is Never Enough가 나오고 있다. 마치 캐러멀 솔트 케이크처럼 기분 좋을 만큼 단맛의 노래. 그리고 방금 전까지는 아리아나의 Side to Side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도저히 몸을 가만두지 못하게 하는 못돼 먹은 노래. 비트가 강하거나 심장의 진동이 느껴지게 하는 노래를 들으면 예의상 몸을 좌우 아니면 앞옆으로 흔들어주는 게 노래에 대한 예의다. 하지만 대부분 공공장소에서 사람들은 노래에 대한 예의가 없다.
난 일단 일어나기로 한다. 그래야 다리까지 움직이면서 춤을 출 수 있으니까. 그가 씩 웃는다. 우리는 길다란 슈크림처럼 생긴 에클레어처럼 멋들어진 춤을 함께 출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된다. 하지만 한입 베어 물으면 툭 터지는 크림처럼 사람들을 기분 좋게 놀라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춤을 추는 우리들도 그렇게 기분 좋게 놀라게 되었으면. 나는 일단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중간 크기의 움직임, 그리고 좀 더 강한 움직임. 그는 마치 거울처럼 나의 동작을 따라한다. 내가 왼쪽으로 턴을 돌면 그는 오른쪽으로 턴을 돈다. 내가 앞으로 손을 내밀면 그는 뒤로 그의 손을 내민다. 그리하여 우리의 춤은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달콤한 춤이 된다. 더 달콤하게, 좀 더 약하게, 좀 더 달콤하게, 들쩍지근하게. 초보 춤꾼들처럼 다른 이들의 식탁에 있는 와인병을 넘어뜨려 식당이 혼란에 빠지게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나 나나 타고난 춤꾼이니까. 버터 프레첼. 길쭉한 모양의 칼집이 듬성듬성 배어 흰살이 드러난 김밥처럼 길다란 프레첼. 그리고 그 프레첼 가운데 칼집을 내고 입을 벌려 반듯하게 3mm 두께로 자른 버터를 넣으면 멋진 버터 프레첼이 된다. 아직도 생각난다. 어느 상처든 치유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신성한 밀가루의 맛과 기름기 가득한 버터의 맛. 약간 짭짤해지려다 결국 그 경계를 넘지 않는 미묘한 맛. 난 그래서 그 맛을 즐기기 위해 스푼으로 버터를 퍼먹기도 했었지. 딱 한 숟가락. 두 숟가락이나 세 숟가락도 먹을 수 있었지만 맛있는 건 아껴 먹는 거니까. 탄수화물 제한 정책이 내 온몸에 내려졌는데도 내 마음은 내게 말했어. 우울증 걸려서 축 처져 있는 것보다 우울증에 효과가 좋은 탄수화물을 먹어보라고.
난 대답했지. 그렇게 탄수화물에 중독된 몇 날 며칠이 이어져 내 옷이 다 작아지지 않았냐고. 그랬더니 조용해졌어. 왜냐? 내 손이 버터 프레첼 쪽으로 자동으로 뻗어갔기 때문이지. 뭔가 홀린 듯 원래 주문하려던 스팀 우유 말고 코스타리카 따라조를 주문했어. 프레첼은 김밥 두께로 정갈하게 잘라주었지. 그리고 곰돌이 나무 접시에 받쳐서. 나무에는 신비한 힘이 있어. 비록 헤어진 후일지라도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 살아서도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더니 잘린 몸뚱이도 인간을 덮여줘. 그게 땔감이 되어 인간의 몸을 덮여줄 수도 있고 때로는 원목 의자나 가구 혹은 이런 접시처럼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도 있고. 언젠가 런던의 포토벨로 거리, 영화 노팅힐의 배경이 된 거리에 간 적이 있지. 난 노팅힐이라는 영화는 보지도 않은 상태였고 그저 발길이 닿는 대로 어느 따뜻해 보이는 컵케이크 가게로 들어갔어. 그리고 공작새가 새겨진 머핀을 먹었지. 지금도 먹고 싶다. 그런 달짝지근한 머핀, 아니면 당근이 잘근잘근 씹히는 당근 케이크. 아마 따뜻한 것과 이런 케이크, 열량을 추가해 내 몸에 열이 나게 할 케이크가 당기는 이유는 단지 날씨가 추워서만은 아닌 듯. 나란 인간은 본능적으로 느끼한 것과 따뜻한 것에 끌리기 때문인 듯. 솜사탕, 씬 하나. 이상한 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나라에서 솜사탕은 분홍색으로 통일되어 있지요. 보기에 편안한 인디언 핑크, 마치 실을 잣듯이 분홍색 솜사탕을 물레에 돌려 만드는 것이 이 나라 사람들 취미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솜사탕은 징을 울릴 때 씁니다. 이 나라 사람들이 울고 싶을 때나 화가 날 때 그들은 징을 치죠. 손에 두툼하게 잡히는 오동나무를 푸근하고 통통하게 깎아 만든 막대에 솜사탕을 둘둘 감아서 그들이 징을 칠 때면 솜사탕은 하늘을 훌훌 날아 그들을 둘러싼 공기에 물듭니다. 그러면 그 공기는 천천히 조금씩 분홍색으로 바뀐답니다. 봄날에 벚꽃이 휘날리는 것을 보셨나요? 그런 것처럼요. 참 신기하게도 분홍색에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힘이 있죠. 한번 놀러오세요. 이상한 솜사탕의 나라에.
씬 둘. 마치 캔디바에 물든 하늘색처럼 우리나라의 구름은 그런 색깔이에요. 하늘은 하얀색이고요. 요 예쁜 하늘하늘한 색깔의 하늘색 구름은 마치 물고기의 비늘 같은 조그마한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비가 올 때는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지 않는답니다. 대신 요 조그마한 조각들이 조각조각 떨어져 사람들 머리카락 위로 소복히 내려앉아요. 머리카락의 틈새에 조용조용 꽂혀 있다가 그러다가 사람들이 목마를 때면 스르르 녹아서 사람들 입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혀를 적셔준답니다. 신기하죠? 씬 셋. 이곳에서 라떼를 마시는 것은 당신뿐이로군요. 우리는 라떼로 목욕을 해요. 온몸을 라떼 향이 감쌀 때면 제철 딸기가 소복소복 쌓여있는 타르트가 떠오르죠. 욕조에 라떼를 가득가득 받아놓고 라떼 위에 동동 뜰 수 있는 플라스틱 접시를 준비해요. 그리고 그 위에 타르트를 한 입 크기로 썰어놓고 생활방수가 되는 스피커로는 헤이즐넛 향이 나는 헤이즈의 목소리를 들으며 하는 목욕. 저와 같이 하시겠어요? 씬 넷. 당신의 고양이도 참 평범하군요. 계속하는 행동이 자신의 털을 핥는 거라니. 우리나라의 고양이는 서로의 털을 핥아주죠. 마치 천국의 사람들이 기다란 숟가락으로 서로에게 밥을 떠먹여 주듯이. 씬 다섯. 나비하면 어떤 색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레몬 타르트에 레몬색이 떠올라요. 크림과 타르트의 쿠키 부분을 포크로 마구 부숴먹는 게 아니라 포크로 가만가만 떠먹어야 하는 레몬 타르트의 살결을 덮고 있는 레몬 크림색 말이에요. 우리나라의 나비는 말이죠. 처음 태어날 때는 다 샛노란 레몬색이에요. 그러다가 자신의 몸을 다른 색깔로 바꾸고 싶으면 자신의 몸을 터트려야 해요. 터트려진 나비의 몸은 세상에 흩뜨려졌다가 다시 모아지면서 세상의 색깔들을 빨아들여요. 빨간색으로 바뀌고 싶으면 장미의 빨간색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다면 바다의 파란색을, 오동색으로 바뀌고 싶다면 나무의 오동색을 쏙쏙 빨아들여요. 그 다음 흩어진 나비의 조각은 다시 조각조각 모아져 하나의 나비가 되죠.
당신의 색깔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나요? 우리나라에서 나비가 되는 건 어때요? 때때로 색깔을 바꾸며 사는 거 참 재미있을 텐데. 쿠키. 좀 막 살면 어떤가? 좀 망치면 어떤가? 과연 좀 막 산 인생과 좀 망친 인생, 그리고 완벽하고 깔끔한 인생, 이들의 차이점은 과연 얼만큼이나 될까? 어차피 인생 자체는 같은 재료로 만들어진 것. 좀 못생긴 쿠키도 맛있는 것처럼 좀 못생긴 인생도 충분히 맛있다. 초콜릿. 좋은 초콜릿은 흔적이 없이 녹아 깔끔하게 사라진다. 마치 초콜릿을 먹은 적 없었던 것처럼. 너에 대한 사랑도 녹아 남아있지 않다. 마치 사랑한 적 없었던 것처럼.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은 좋은 사랑이었나? 작가의 말. 여기 RED Moon CAFE의 음료와 디저트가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나를 위로해주는 딱 한 사람만 있으면 세상 살만하겠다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바로 그 사람을 필요로 할 때 그 사람이 내 곁에 항상 있을 수는 없겠지요. 날이 추우면 손에 쥘 따뜻한 캔커피가 필요하고 날이 너무 더울 때는 더운 손을 식혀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필요합니다. 제 글이 마음이 추울 때 마음을 덮여주고 마음이 너무 뜨거울 때는 조금이나마 식혀주는 그런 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어떤 거였나요? 이상 길을 걷는 사람 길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